리듬짝 뽕짝 짜짜라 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짝 뽕짝 사는 게 정답이더라.
나의 인생 나의 노래.
이분은 남편께서 그렇게 외조를 잘하셨답니다. 얼마나 외조를 잘했는지 그 사연은 어떤지 듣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저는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좋아하고 있는 익산에 사는 예빈입니다. 저는 사남 일녀 중 막내 며느리로 결혼을 하였으며 시부모님을 28년을 모시게 되었으며 시부모님께서 치매로 인해 요양원으로 모시게 되었고 4년 후 노안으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좋아했는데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어른과 함께 살면서 노래하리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어느 날 남편이 좋아하는 노래 하라고 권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노래 자랑에도 나가고 상도 받으며 많은 무대를 서게 되었습니다. 늦게나마 하고 싶은 노래를 하게 되어 너무 행복합니다. 부족하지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로가 좋아서 사랑을 할 때는 꽃이 피는 봄날이지만 서로가 싫어서 이별을 한 뒤에 찬바람만 몰아치더라. 아, 뜨겁게 뜨겁게 사랑을 하다가 돌아서면 남이라지만 둘이서 새긴 정, 나 몰래 새긴 정, 그리 쉽게 지울 수 있나. 아, 둘이 새긴 정.
잘한다. 자, 1절은 무사히 넘어갔습니다. 2절을 도전합니다.
서로가 좋아서 사랑을 할 때는 꽃이 피고 새가 울더라. 서로가 싫어서 이별을 한 뒤엔 눈보라가 몰아치더라. 아, 뜨겁게 뜨겁게 사랑을 하다가 돌아서면 남이라지만 둘이서 새긴 정, 나 몰래 새긴 정, 나는 잊을 수 없다. 아, 잊을 수 없다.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예빈님, 네, 둘이서 할게요 노래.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익산에 거주하신다고.
네, 익산에서 왔습니다.
네, 아이고 그 뭐 인생들 뭐 살면서 뭐 다들 고생도 많이들 다들 했지만 그래도 참 뭐 속상한 일이 많으셨네요.
네.
뭐 대리점도 하셨다가 또 식당도 하셨다가 그 얘기 잠깐 해주시죠.
아, 저희가 그 대리점을 하려고 그 애기 아빠가 기술도 배우고 판매를 하려고 했어요.
무슨 대리점이죠? 전자제품.
전자제품 대리점을 하려고요.
아, 옛날엔 전자제품 대리점들이 있었어요.
네.
네.
예. 가지고 98년도에
아, 동네 최고 부자들만 하는 건데 그거 대리점 하면 최고 부자인데.
그거 하려고 했는데 이제 기술을 배우고 했는데 이제 막상 차리려고 하니까 그 삼성전자 거기에 아, 그 다 진열을 받으라고 해서 아, 우리가 이렇게 목표했던 거에 비해서는 아니더라고요.
수리도 기술도 배우고 다. S전자에서. 네.
그래서 식당을 운영하게 되었죠.
그랬구나. 식당.
식당도 그 뭐랄까 경험도 없이 그렇게 하게 되었어요.
아이고. 뭐 식당은 전문이 무슨 전문으로 하셨?
그래가지고 낙곱 전골이라고 낙지하고 곱창하고 이렇게 야채하고 해서 그런데 너무 잘 됐어요.
낙고. 아, 그렇죠, 그렇죠. 잘 됐어요?
또 청국장을 또 이제 시골에서 어머님이 또 해줘가지고 줄을 서게 해서 먹었어요.
그랬어요. 오메. 아이고야. 원래 전라도가 그쪽 그 익산이시죠?
예. 예, 예, 예.
익산, 전주, 군산 이쪽이 음식이 기가 막혀. 거기 백반집 그 이제 지금이야 이제 많이 올랐겠지만 한 뭐 백반이 7,000원, 8,000원 이렇게 할 때도 막 반찬이 막 15개씩 나오고 그러더라고.
그때 당시는 예, 예, 그때 당시는 한 30년 전은 4,000원씩이었죠.
아, 그렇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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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그때 12개.
그래가지고 반찬 몇 개 나왔어요? 12개 해가지고
12개에다가 그냥 그 청국장 뚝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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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농사진 걸 했으니까요.
청국장이 그냥 맛있었구만요. 네, 아유, 그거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랬는데 이제 갑자기 이제 가지고 애기 아빠가 이제 또 설상가상을
돈을 많이 벌었는데 장사 잘 돼서
보증을 쓰게 됐어요.
누구한테 보증을 섰다고?
지인한테요.
지인한테. 아이고 참.
그래가지고 그 시댁에도 이렇게 시댁에서도 많이 받고 했었는데도 이제 보증을 쓰는 바람에 애기 아빠가 좀 이제 예, 주말 부부를 한 10년 했어요.
어려워. 다시 돈 버니라고?
가지고 어머님을 이제 저가 모시고 막내인데도 제가 모시고 예, 그렇게 애들 학교 대학교랑 다니고 다 이남 일녀로 해서 그렇게 살았어요.
아이고 시어머니 모시고. 아, 예, 네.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노안으로 돌아가시게 됐는데 애기 아빠가 이제 어머니 모시고 사느라고 욕봤다고 좋아하는 노래에 추천을 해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노래를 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아이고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노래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한 7, 8년 됐어요.
7, 8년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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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이렇게 제가 아침에 KTX 타고요. 시골쥐가 서울쥐 됐어요.
아이고 그러셨구만요. 네.
KTX 타고 버스 타고 환승하고 택시 타고 왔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그런데 너무너무 분위기가 가족적인 분위기여서 좋았고요.
아이 그렇군요. 예.
앞으로 예빈 가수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래 아니야. 그리고 됐고 저기 그거는 이제 그냥 원래 기본으로 하는 것이고 남편한테 고맙다고. 일단은 남편이 고맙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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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남편한테 고맙다 그러고 한번 얘기 한번 딱 해보세요. 이름 불러가면서 누구 아빠?
제일이 아빠, 나 텔레비 나왔어.
어이구야. <laughs>
<laughs> 당신이 이렇게 추천해줘서 이렇게 노래 자랑에도 나왔었는데 방송까지 타게 돼서 너무 행복하네. 뭐든지 하면 잘 도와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족이 없이는 사실 어려움이 있을 때 견디기 힘들죠.
네.
가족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라는 것은 이렇게 이제 짐승들도 이제 이렇게 가축들도 우리라 그러잖아요. 우리라는 건 이제 울타리를 얘기하는 거라 합니다. 그게 우리라는 울타리 안에 있어야 우리인 것이고, 우리라는 울타리를 바깥으로 나가면은 우리를 벗어난 거죠. 일단 우리 바깥으로 나가면 옛날에 막 사냥하고 그러던 시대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 안에 있어야지 많이 보호받고 서로들 이렇게 협심해서 지키고 했는데, 일단 우리 밖으로 나가면은 위험하니까 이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그만큼 중요했습니다. 저희 나의 인생 나의 노래에서는 언제나 이렇게 가족과 함께하는, 우리가 함께하는 그런 프로가 될 것이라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어머님, 자, 오늘 가족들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자, 뭐 가족, 어머니 그리고 남편 이야기, 그리고 뭐 자식들 이야기도 잘 들었습니다. 사랑하시고 익산 최고의 가수 되시고, 나의 인생 나의 노래는 이렇게 가족들의 이야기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언제든지 문이 열렸으니까 녹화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 밑에 요 전화번호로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로 이름, 사시는 곳, 나이, 그리고 노래 곡목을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뵐 걸 약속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둠의 긴 터널을 우리가 웃으며 견딜 수 있는 것은 그 터널의 끝을 알기 때문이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포크레인 조금 하다가 지금 레미콘 하고 있습니다.
포크레인 하다가 레미콘.
예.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를 비춰주네.
예. 아이네 방송에 나온 김에 이제 가수로 출발하시려고.
몸부림쳐 울고 싶네.
IMF가 터져서 새벽에 신문 배달을 했어요.
IMF가 터졌죠.
남편이랑 저랑.
97년도쯤.
사실 돌아보면 전부 와이프 덕인 것 같아요.
와우. 와, 비둘기. 세. 어이. 오, 뭐야? 아니 왜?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여자는 곱게 있어서 시집가서 잘 살아야지 왜 음악에 빠져서 그러냐 그래서 기타를 부숴버리셨어요.
지키지도 못한 약속 하지 말아요. 내가 무슨 바보인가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인생은 후반전이 진짜입니다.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박자 좀 맞춰요, 박자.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잃어버린 내 인생이야.
얼씨구!